안녕하무성.
오늘은 경쟁에서 소바만 하기 1일차이다. 왜 소바만 하냐고? 좋으니까. 여튼 피스톨 라운드는 우리 팀이 사이트를 시원하게 뚫어줬는데 나는 이럴 때 이런 말을 하곤 해.
This age.
개꿀이다.
그리곤 나는 바닥에 있는 프렌즈를 먹은 후에 heaven에 있는 소바를 잡으러 갔지만 그냥 팀에게 양보했다. 두 번째 라운드는 B를 갔는데 레이즈가 굉장히 띠꺼웠다. 그래도 울팀 레이나가 carry를 해줘서 불행 중 다행이었다.
기모찌.
나는 이번 라운드에는 돈이 없어 아무것도 사지 않았는데 고맙게도 우리 팀이 유산을 남기고 가주었다. 그렇게 나는 희생한 팀을 위해서 클러치를 하려고 했지만 아깝이다.
까비 아깝소.
나는 변수를 주기 위해 무음 점프를 시전했다. 그 결과 멍청한 피닉스는 예상 못하고 뒤져버렸다.
게이드.
이번 라운드는 킬조이 궁을 쓰고 러쉬를 뛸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세이지랑 소바가 뺄 생각을 안 하네. 그렇게 A러쉬를 실패하고 우리는 B로 돌렸다. 나는 어떻게 해야지 이길 수 있을까 생각하곤 궁극기로 수를 줄이려고 했다.
I am the hunter.
그래도 역부족인 걸까 레이나가 잘린 후로 다 나가 떨어졌다. 그래서 러쉬는 힘든 것 같아 mid를 공략하기로 하였다.
One short.
mid에서 소바가 드론을 날리는 걸 보곤 살짝 빼준 후에 다시 나가서 깔끔하게 잡아준다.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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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rt, two.
레이나가 깡패처럼 다 잡아주기 때문에 나는 깝치지 말고 얌전히 설치만 한다.
Last was A.
이번에도 킬조이 궁 러쉬를 시도해본다. 소바가 킬조이 궁을 부시려고 하니 나도 견제를 해준다. 금세 두 명이 잘렸지만 마지막 라운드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한다. 너 뭐니? 다행히도 레이즈가 죽어줘서 쪽수는 맞췄다. 레이즈가 다시 살아 돌아왔지만 죽은 자는 돌아오면 안 돼, 레이즈야. 그렇게 전반전 마지막을 승리로 장식했다. 소바는 피스톨일 때 깡패이다. 충격화살로 상대방을 즉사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너 딸피잖아. 일로와. 적팀이 얼마 안 남았을 때는 강하게 push를 해줘야지 기세가 꺾인다. 그냥 나가면 뻔하니까 recon으로 변수를 준다. 적팀 레이즈가 궁이 있어 메인 소바를 먼저 잡기로 한다. 그리고 레이즈 궁이 있어 양각으로 들어가는 구도를 생각했는데
클로브야, 너 왜 거기 있어?
역시 다 내 맘 같지 않다. 이번에는 상대방이 A러쉬를 왔다. 나는 카운터 recon으로 도움을 줬지만 이득을 보진 못했다. 그래서 어떻게든 쪽수를 맞추기 위해 궁을 사용했다.
아무나 맞아라.
그렇게 킬조이가 한 명을 잡고 궁을 쓰면 할만하지 않나라고 생각했지만
어림도 없지.
근데 나는 왜 하루종일 백업만 다니는 것 같지? 여튼 아래서 먹여주는 레이즈를 잡고 나는 침착하게 행동했다. 아까 소바가 mid에 있었기에 mid도 견제해주면서 제트가 올 때까지 최대한 숨어있는다. 우리 팀이 상대방을 다 잡아줘서 클로브 위치는 사이트니까 최대한 양각으로 팀원과 행동한다.
드디어 기다리던 매치를 따내서 쉽게 이길 줄 알았으나
이제 한 점만 따면 이기는 거다. 알겠지?
그렇게 누가 승부 조작이라도 하는 듯 우리는 매치에서 한 라운드도 못 딴 채 연장전을 갔다. 그래도 아직 진 게 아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프로 마인드이겠지? 그런데 우리 클로브가 mid에서 연막을 다 썼네? 사이트는 어떻게 들어가라는 거지? 어떻게 하다 보니 2대2 상황이 왔는데 사이트에 레이즈가 있었던 걸 알기 때문에 잡으러 간다. 레이즈를 잡고 설치를 하니 킬조이가 다행히 적팀 세이지를 잡아주었다. 그리고 수비만 하면 이기는데 우리 팀이 다 나가 떨어져 있었다. 그렇게 한 번 더 연장전이 시작되었는데 상대방이 B retake를 해줘서 무혈 입성했다.
Wall shot 気持ち.
이제는 우리 팀들이 이기고 싶은지 1인분씩 해주었다. 나는 이 악순환을 끊고자 온 신경을 발로란트에 집중했다.
I'm low, I'm low, I'm very, very low, bro.
A의 적들이 오면서 우리 팀이 나가리 됐지만 걱정하지 마라. 나는 소바다.
Oh, nice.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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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게임 한번 이기기 쉽지 않다. 하지만 쉽지 않은 것이 나를 더 성장하게 해준다. Radiant 그날까지 소바만 한다.